풀잎마다 알알이 맺힌 아침 이슬을 보며 오늘 하루를 생각해 봅니다. 나에게 오늘은 특별한 날입니다. 이 찬란함을 본향을 찾기까지 기쁨으로 간직하며 걸어가길 소망해 봅니다. 안개가 가득 낀 몽환의 아침입니다. 이 아침 먼먼 미래를 꿈꾸어 봅니다. 코스모스 한들한들 피어있는 시골집입니다. 시골집 화단이 참 멋있습니다. 이 아름다움을 함께 나누기 위하여 담아봤습니다.
6월 2일 아침이 밝았습니다. 오늘도 들판을 바라보며 먼먼 본향을 찾아갑니다.
6월 2일 오후입니다. 비가 간간이 뿌리고 지나갔습니다. 나비들은 나풀나풀 날고 백로들은 여유롭게 하늘을 날아다닙니다. 보리수가 익어갑니다. 북쪽 모습입니다. 예, 서쪽을 향하여 가고 있습니다. 해가 지는 곳, 그곳엔 무엇이 있을까요? 금계국이 멋지게 피어서 이 봄날의 끝을 장식하고 있습니다. 이 길 끝에는 아름다운 꽃동산이 나타나겠지요. 큰 금계국 참 멋집니다.
6월 2일 밤, 밤이 깊어갑니다. 개구리들의 합창으로 인하여 잠을 들 수 없는 밤입니다. 6월 3일 한국은 대통령 선거일입니다. 세상이 급격하게 변해가고 있는 이 시점, 한국의 요동을 보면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오실 날이 멀지 않았음을 생각해 봅니다. 우리가 주님이 오실 날을 준비하고 있지 않으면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의 사람이라 할 수 없습니다. 이 하루도 예수님의 오심을 생각하며 믿음으로 살아가길 축복합니다. 참으로 오랜만에 보는 파란 하늘입니다. 봄날이 깊어가고 이제 여름입니다. 3일 한국은 선거로 불타오르고 있지만 이 마을 고향은 흰구름이 둥둥 떠가는 전경입니다. 재백로입니다. 6월 4일 봄의 마지막 자락에서 바람이 아주 심하게 불고 있습니다. 6월 4일 배가 무럭무럭 자라고 있습니다. 오늘은 바람이 심하게 붑니다. 오랜만에 고기압이 형성돼서 아마도 하늘도 파랗고 바람이 많이 부는 것 같습니다. 콩밭에 콩이 많이 자랐습니다. 삼나무 숲 위로 반달이 떠올라서 우리의 마음을 저 먼먼 하늘가로 인도합니다. 들판을 유유히 날고 있는 백로입니다. 나의 어린 시절 아버지 등 옆에서 달방까지 아침 차례를 지내러 갔던 기억이 떠오릅니다. 바위에서 여름날 다이빙하며 수영을 했던 곳입니다.
이 냇가를 달리며 고기를 잡던 기억들이 엊그제만 같습니다. 어린 시절 이 냇가에서 고기를 잡고 놀았던 기억이 아득합니다. 하루도 저물고 있습니다. 풀잎마다 알알이 맺힌 아침 이슬을 보며 오늘 하루를 생각해 봅니다. 6월 5일 금성이 떠있는 하늘입니다. 금성을 보며 그리움으로 몸부림치던 그 시간들, 이제 이 마음속에서 그 그리움도 서서히 사라져가려 하고 있습니다. 주 오시는 그날까지 이 금성에 대한 그리움, 샛별, 새벽별의 그 그리움을 마음에서 지켜갈 수 있을까요? 아침 기온이 15도입니다. 서박사의 말처럼 한국 날씨가 아침은 한겨울이고 점심때는 한여름인 날씨입니다. 동력이 밝아오는 이 아침, 모가 심어진 들판을 바라보며 오늘 하루를 생각합니다. 영원을 그리워하며 오늘도 하루를 시작해봅니다. 우리는 이 땅에 비춰진 모습을 보고 영원한 천국을 바라보고 상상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나 그날을 우리가 기다림으로 우리는 언젠가 그 참모습을 눈으로 똑똑히 보게 될 것입니다. 물 한 개 피어오르는 모습입니다. 아침과 좀 한낮에 기온 차이가 많아서 볼 수 있는 현상입니다. 이 길 따라서 저 산 너머 또 저 산 너머에 행복을 찾아 가보고 싶습니다. 이 길 끝에는 무엇이 기다리고 있을까요? 문명의 이 길 가운데 나타난 이 전봇대들, 얽히설켜 얽혀있는 이 많은 전선들, 마음이 심란합니다. 동구밖 과수원길, 그 먼 옛날의 과수원길, 우리는 언제 그 길을 걸어볼 수 있을까요? 예, 그 아카시아 꽃은 어디로 가고 없을까요? 6월 5일 찬란한 태양이 떠오르고 있습니다. 나에겐 오늘은 특별한 의미를 가지는 날입니다. 이 찬란한 태양이 떠오르면 그 젊은 날 외치던 그 노랫소리가 귀에 정정합니다. 아침 이슬처럼 맺힌 우리의 정화는 풀잎마다 송이송이 맺힌 아침 이슬, 이 아침 이슬을 생각하며 오늘 하루를 생각해 봅니다. 젊은 날 열정으로 외쳤던 그 시간들 지나고 나니 그것도 상대적인 진리를 외쳤던 인간의 한 모습입니다. 이제 참진리 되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찬란한 태양이 떠오르기까지 이 믿음의 길을 걸어가기를 소망해 봅니다.